예, 저는 지금 해운대 바다에 나와 있는데요. 이건 제가 쓴 게 아니고요. 모래, 모래가 스스로 제 몸에 새겼네요. 모래도 메갈이네요. 진짜 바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또 바다를 보시면서요. 한남들이 얼마나 많이 재기해야지 바닷물이 더 짜질까라는 걸 한번 계산해보는 수학적으로 짜릿한 시간을 한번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요? 한번 다가가 볼까요? 제기의 기운이 아주 충만하네요. 와, 아차! 다 젖었네요. 여러분들도 해운대 오셨으면요, 바다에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그냥 멀찌감치 쳐다만 보세요. 여기, 아니, 온갖 한남들이 버무려져 있는 저 미세자지가 아주 산포돼 있는 저런 물에 왜 몸을 담그고 싶어 하십니까? 간혹 서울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자기 온몸에 저 제기물을 바르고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그런 이상한 짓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저처럼 이렇게 멀찌감치 보면서 하, 저 안에 얼마나 많은 미세자지가 있을지 미분기하학을 한번 즐겨보는 그런 시간만 가지시고요. 예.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 제, 마, 제 발이 완전히 조물에 버무려져 버렸는데 신발부터 새로 사든지 뭐 그래야겠어요. 에휴, 족발. 이거는 제개비 이름인데요. 이번 연도에 꼭 제가 제기딸이 제기딸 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물의 기운이 충만한 바다에 제개비의 이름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어휴, 진짜, 어휴, 저 썩을 놈 새끼, 아유, 저 썩을. <laughs> 예, 쓸려갔네요. 예, 제개비가 저렇게 제기의 품에 안긴 걸 보니까 약간의 안심이 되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저 짜디짠 제기의 맛에 그만 중독돼 버린 건 아닐지 그런 걱정도 약간 되고요. 센조이는 할 수 있을지, 후장 섹스는 잘 할 수 있을지 뭐 그딴 게 걱정이 되는데 그건 제가 걱정할 바가 아니고요. 여러분, 바다를 보세요. 고지신이 만들어준 저희만의 죽음의 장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 주머니에 애비 하나씩 이렇게 접어와가지고 바다에 던져주세요. 그러면 제기가 좋다고 끌고 들고 갈 겁니다. 그래봤자 제개비가 일 등 후장이고요. 여러분의 애비는 뭐 이 등 후장, 삼 등 후장 그렇겠죠. 제개비 후장이 제일 쫀쫀하다는 건 팩트니까 여러분이 반박할 수는 없을 거예요.
예, 급한 대로 아들 아들이를 사가지고 신고 있는데요. 무슨 아구창이 허블창처럼 이렇게 벌려져 있어가지고 발가락이 너무 시렵네요. 뭐 조물이라도 빨려고 이렇게 아구창을 벌리고 있는 건지. 누가 지금 발가락을 보시면 아주 빨갛죠? 누가 레드팸이 아니랄까봐 이렇게 빨갛네요. 제 발가락이 이렇게 빨간 이유는요, 제가 홍익인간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전파하라는 그런 의미로 빨개지고 있는 것 같네요. 제가 해운대의 각양각색이 뭐 다채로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서울 사람들이 이렇게 부산에 오는 이유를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는 좀 이해가 가네요. 이렇게 화려한 제기밥상을, 아니, 제기제사상을 차려주는 곳은 부산밖에 없죠. 그거 구경하려고 이렇게 내려오시는 건가 봐요. 여러분, 이게 여아용 완구라는데요. 완구의 사전적 의미가 뭐죠? 가지고 즐겁게 노는 걸 완구라고 하죠. 지금 여아들한테 네일 아트 하는 것이 가지고 즐겁게 노는 것, 그러니까 행복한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네요. 이거는 코르셋을 입은 인형들인데요. 명확한 의미를 지금 전달하고 있죠. 아이들이 가지고 놀고 있는 이 인형을 닮고 싶어 하겠죠. 그리고 요거를 보시면은 이 인형에는 아예 메이크업 키트가 따로 또 들어가 있네요. 메이크업 스티커랑요. 아이들이 외모를 꾸미는 것을 행복한 것, 즐거운 것 이라는 걸 세뇌당하고 있다는 게 지금 제 눈앞에 딱 나와 있네요. 계산대 놀이라네요. 마트 캐셔에 대해서 제가 비하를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하지만 마트 캐셔가 지금 한남들만큼 돈을 많이 버는 직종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이런 거를 지금 가르치고 있네요. 가장보다는 돈을 적게 버는 참한 신부상이 되라 는 걸 가르치고 있네요. 청소, 빨래, 돌봄 노동 종류별로 있네요. 예, 요리도 잘해야죠. 예, 이거는 유충들의 장난감인데요. 실제 총기를 본따서 만든 에어건들이죠. 어릴 때부터 이렇게 폭력성을 인, 이해받고 인정받으면서 산다는 거예요, 얘네들은요. 그리고 그게 즐겁다, 재밌는 거다 라고 배-, 교육받으면서 산다는 거고요. 실제로 이런 에어건들은요, 성인이 된 남자들이 사가지고 개조를 합니다. 개조를 해서 실제 총과 비슷하게 만들고요. 그걸 범죄에 쓰기도 합니다. 뭘 가르치는지 확실히 보이죠?
너무 노골적이라서 할 말이 없네요. 이러니까 여성들이 자신의 코르셋을 보고 미의 추구권이나 행복권을 들고 오겠죠. 그게 행복하다고 배웠으니까요. 이러니까 남자들이 범죄의 길로 가겠죠. 폭력을 용인받았으니까요. 가버렸네. 젊은 식구는. 너무, 너무 당연, 너무 노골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유충만 보면 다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이고요. 제 앞에서 유충 흔들잖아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전 그 도태지들 손, 손가락 다 잘라버릴 거고요. 그거 끓여가지고 국밥 해 먹을 겁니다. 네, 고재기밥을 많이 먹어서 살이 통통 오른 게장을 먹기로 했고요. 여기까지 하고 이젠 좀 쉬어야겠어요. 제가 밥 먹고 바로 집에 들어가서 그냥 들어있다 누워서 자고 싶은데 안 그러고요. 이거 올리고 자려고요. 예.